안녕하세요. 법원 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최옥환입니다. 2022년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여러 날이 지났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아직까지 못 드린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의 트렌드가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벌자라는 것이 인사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께 요즘 트렌드인 적게 일하고 그리고 돈 많이 벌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2022년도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부부재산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하거든요. 이제까지 여러 영상에서 부부재산제에 대해서 많이 다룬 영상이 있었고요. 특히 이 개인회생 절차에서 청산가치와 관련된 여러 컨텐츠로 영상을 만드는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요즘도 계속해서 부부재산에 관련된 청산가치 이것과 관련돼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이 자주 상담이 들어와 가지고요. 오늘 한번 청산가치와 관련된, 즉 부부재산과 관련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부부재산제에 있어 가지고요. 현재 배우자 재산의 2분지 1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거든요. 재산가치라고 한다면 자동차가 있을 것이고 보험이 있을 것이고 또 예금 같은 것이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이제 크게 된 것이 이제 부동산의 경우인데요. 어쨌든 간에 배우자 재산의 2분지 2를 채무자 본인의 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그 이상을 이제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배우자 재산을 청산가치로 반영을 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변제금이 높아지게 되겠죠. 실무상 현재 서울회생법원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지방법원에서는 배우자 재산의 2분지 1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거든요. 예를 들자면요. 의정부 지방법원이라든지 인천지방법원, 그리고 뭐 수원지방법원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광명시에 사는 분이 수원지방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게 될 경우에 배우자 재산의 2분지 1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광명하고 서울 영등포구하고 사실은 얼마 거리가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단지 주소지라든지 근무지가 경기도로 돼 있기 때문에 배우자 재산의 2분지 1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약간 좀 억울한 면이 있겠죠. 한번 제가 간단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배우자 재산, 그러니까 부동산을 포함해 가지고 예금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자동차 이런 재산이 배우자가 한 2억 정도가 있을 때, 그리고 채무자 재산은 중고 자동차, 오래된 자동차가 한 200만 원 정도 되는 채무자가 1인 가족으로 서울회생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할 경우에는요, 채무자 지금 재산이 중고 자동차 200만 원 아닙니까? 그러면은 현재 2022년도 보건복지부 중위소득 기준의 60%가 1인 가구는 116만 6,887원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금액을 제외해서 산출된 나머지 가용소득 거의 84만 원 정도가 됩니다.
요 84만 원 정도만 정해진 변제기간, 대부분이 요즘은 이제 36개월이죠. 84만 원을 36개월 동안 변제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면책 허가 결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이분이 수원에 거주하시는 분이다. 이럴 경우에 이제 수원지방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배우자 재산이 2억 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채무자 본인의 재산이 자동차 200만 원짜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럴 경우에 배우자 재산이 2분지 1, 1억 더하기 200만 원, 1억 200만 원을 이분은 36개월 동안 변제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총 변제기간 36개월 변제계획안으로 작성할 경우에 계산을 하게 되면은 월 320만 원을 변제하게 됩니다. 어떻게 320만 원이 나오느냐고요? 한 달에 320만 원 곱하기 라이프니치 수치. 어려운 말이죠. 라이프니치 수치. 320만 원 곱하기 33.7719. 여기 현재가치 따지는 수치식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거의 1억 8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1억 200만 원을 상회하는 금액을 변제를 하게 되죠. 어쨌든 한 달에 이분은 320만 원을 변제를 해야 됩니다. 한 달 소득이 200만 원인데 한 달에 320만 원을 변제한다는 거는 이건 뭐 처음부터 신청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변제 기간을 늘리면 됩니다. 그래서 최장기간이 60개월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채무자 월 소득 200만 원 가지고 60개월 변제 계획안을 한번 짜봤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는 200만 원씩 60개월 변제를 하게 되면은 1억 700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60개월일 경우는 현재 가치가 53.6433을 곱해주면 됩니다. 어디에다가? 200만 원에다가. 이렇게 되면 1억 700만 원이 나오니까 아까 이분의 현재 가치가 재산이 1억 200이라고 했으니까는 1억 200 이상을 갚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분의 한 달 소득이 200만 원입니다. 200만 원인데 200만 원을 한 달에 변제금으로 갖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분은 개인회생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신청 자체를 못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똑같은 상황에서 이분이 서울회생법원에 신청을 했을 경우에는 배우자 재산을 반영을 안 하기 때문에 월 84만 원을 36개월 변제를 하게 되면은 36개월 후에 면책 결정을 받고 이분의 모든 개인회생 절차는 끝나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서울회생법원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법원과의 그 차이거든요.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배우자 재산의 산정 방법과 그리고 배우자 재산의 2분지 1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법원과 그렇지 않은 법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